자, 이번 강의에서는 황삭 공정에서 공구 경로 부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면 이 형상 가공된 걸 보시면 가공 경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카메라 모양을 따라가면서 가공 경로가 만들어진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른 값을 주지 않았지만 여기에 사이에 XY 거리값이라던가 Z 부분 보시면 Z 부분에 가공되고 있는 거리값 이런 부분을 어딘가에서 설정을 할 텐데 그 부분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공정. 자, 공정 더블 클릭 해주시면 공구 경로 부분이 들어있어요. 자, 기본적으로 수직 스텝, 사이드 스텝이 들어가 있었어요. 수직 스텝은 Z 절입량을 말해주고요. 사이드 스텝은 XY로 절입량을 말해줘요. 자, 수직 스텝 4mm가 들어가 있었어요. 눌러보시면 공구 직경에다가 0.4를 곱한 값이 들어가게 하겠다라고 설정이 되어 있어서 공구 바뀔 때 이 값도 같이 변경됐던 거 보실 수가 있었을 거고요. 자, 여기에서 절삭 모드, 하향 가공, 그리고 수직 스텝 형식, 고정 플러스 수평 플레인, 그리고 공구 직경에 0.4 곱해놓은 값이 기본 설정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 기본을 어드밴스로 바꿔주시면 가공 방식을 조금 변경해 주실 수도 있어요. 자, 지금 최적화로 되어 있을 때는 스톡 나선 가공이라고 해서 이 형상을 인식해서 그 모양을 따라가면서 이렇게 가공 경로를 만들어주는 부분으로 되어 있고요. 자, 최적화를 사용자 정의로 바꿔주시면 스톡 나선 가공이라는 걸 풀고 가공을 해주실 수도 있어요. 자, 그리고 가공 종류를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형태로 할 건지 안에서 바깥으로 나가는 형태로 가공할 건지를 선택해 주실 수 있어요. 자, 터진 형상 같은 경우에 바깥에서 들어오게 하겠다라고 설정해 주시고 계산해 보시면 가공 경로가 조금 달라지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자, 아까 전에는 이 카메라 모양을 인식해서 끝까지 가공 경로가 이렇게 만들어졌다면 지금은 나선 형태로 돌면서 가공 경로가 만들어지는 것도 보실 수 있어요.
자, 더블 클릭해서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밑에 보시면 수직 스텝 형식이 들어가 있을 텐데, 자, 고정 플러스 수평 플레인이라는 부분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거의 제일 많이 쓰이는 부분이고요. 자, 요거는 고정 수직 스텝 4mm씩 가공을 하는데 수평면을 만났으면 그 부분에 가공 경로를 추가하겠다라는 뜻으로 되어 있어요. 자, 앞에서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여유값, 가공 여유를 0.3을 줬어요. 그러면 0.3mm를 다 남겨주기 위해서 가공을 할 텐데 측정 사용해서 보시면 Z로 4mm씩 가공하는 거 보실 수 있고 가장 밑에 0.3mm 이렇게 남겨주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자, 단이 생기는 구간 구간마다 0.3mm가 남도록 이렇게 가공해 줄 수 있는 부분이 고정 플러스 수평 플레인이에요. 요거 외에도 고정, 가변, 뭐 수평 플레인 정삭 이런 것들이 있는데 고정은 말 그대로 고정 4mm를 주면 4mm씩만 가공하고 밑에 4mm가 안 된다라고 하게 되면 소재를 그냥 남겨줘요. 그리고 가변은 스텝 값이 두 개가 들어가는데 이 형상을 요 사이의 값으로 나눠서 나머지 0.3mm가 남도록 나눠주면서 가공 경로를 만들어주고요. 가장 많이 쓰이는 게 고정적으로 4mm 가공하면서 단이 생기는 수평면을 만나는 구간에는 가공 경로를 추가해 주겠다라는 거를 제일 많이 쓰고 있어요. 자, 그리고 사이드 스텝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XY로 이렇게 가공되는 부분, 가공되는 양을 말해줄 텐데, 자, 여기에 또 가변 사이드 스텝이라는 것도 들어가 있어요. 가변 사이드 스텝을 체크를 해주시면 사이드 스텝이 두 개가 나타나면서 4mm와 0.4, 0.8mm 요 사이의 값으로 가공 경로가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 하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자, 계산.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4mm, 넓은 구간은 4mm, 좁은 구간에서는 0.8mm까지 좁아졌다가 다시 늘어났다가 하는 거 보실 수 있어요. 대신에 요거는 계속 연결해서 가는 형태로 가공 경로를 만들어 주실 수 있어요. 정삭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쓰실 수가 있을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공구 경로 안의 내용을 조금 살펴봤고요. 나머지 기능들은 다른 형상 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할게요.